사상과 양심의 자유는 있다가 되는 거죠. 자, 표현의 자유. 표현의 자유에서 여기 보면 현행헌법에 삼 조가 있어요. 삼 조에 통신, 방송의 시설 기준과 신문의 기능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고 되어 있죠. 이러면 아무나 신문, 방송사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인 방송 많잖아요. 그걸 활성화시키려고 치면 여기서 시설 기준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 발의안을 뺐어요. 시설을 빼고 신문 기능을 보장하기 위해서만 해놨어요. 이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언론 출판, 타인의 명예나 권리 또는 공중도덕이나 자유를 침해하는 아니 된다. 그리고 전두환 때는 이거 침해하면 그 배상하게끔 돼 있었어요, 법률이. 근데 이게 있는 한 이거는 공중도덕이나 사회윤리는 말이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러니까 포괄적 규정할 수 없게 돼 있거든요. 이거를 저희는 빼자는 거예요. 빼고 타인의 명예나 권리를 침해한 때만 피해 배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꾸자는 의견이에요. 선거운동의 자유. 어, 대통령 발의안에는 누구나 자유롭게 선거운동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우리는 국민이 가지는 선거운동의 자유를 최대한 존중해야 된다. 이거는 큰 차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바꾸는데 별다른 이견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당의 자유와 민주성, 독립성 강화. 우리나라 정당은 전국 정당이어서 지역 정당을 쉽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 정당을 하려고 치면 돈도 엄청나게 필요하고, 정당이 만들어지면 득표에 따라서 국가가 주는 그, 그 보조금이 달라요. 그래서 이, 저, 양대 정당이 되면 국가 보조금만 가져도 충분하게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정당은 진출할 수가 없는 거죠. 더군다나 헌법에 국가 정당 있는 국가 보조금 조항이 있는 나라는 세상에 없어요. 그걸 누가 만들었냐? 전두환이 만들었었는데 왜 만들었냐? 전두환이 정권을 잡고 보니까 자기 민정당을 먹고 살 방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국가가 보조금을 주도록 강제하고 바로 법률을 만들어서 민주당을 키워요. 키우는데 어부지로 누가 또 득보는 거예요. 어부지로 야당이 득보는 거죠. 그래서 양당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헌법에 있는 정당 조항을 폐기해야 돼요. 그래서 정당 보조금제 폐기하고 정당을 지역 정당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러고 그러면 전교조 서울지부 있죠. 서울지부도 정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뭐 출마시키면 되는 거예요, 후보들을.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정당이 저렇게 바꾸더라도 공천권 있죠. 공천권을 지금 누가, 누가 갖고 있습니까? 당수가 장악하고 있어요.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공천권을 민주화할 수 있도록 바꾸는 게 필요해요. 이탈리아 아까 지금 오성운동 얘기했죠. 오성운동은 철저히 하향식이에요. 아, 상향식. 그래가지고 오성운동에서는 지구당 위원장, 지구당 그 국회의원 후보 있죠. 후보는 온라인 투표로 다 뽑아요. 중앙당은 절대 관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탈리아 오성운동이 삼 년 만에 집권당에 대한 비결은 뭐 딱 두 가지예요. 부정부패 척결. 두 번째는 완전한 민주주의, 정당 민주주의 해가지고 모든 후보는, 모든 공직 후보는 정당원들이 자유롭게 투표를 뽑는다. 중앙당은 절대 관여할 수 없다. 이 두 조항 가지고 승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바꿔야 됩니다. 자, 여기 쭉 있죠? 국가 모조비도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참정권 확대 두 번째, 직접 민주의 확립. 음. 헌법 개정 국민투표, 대통령 발의안, 현행 발의안이 없습니다. 대통령 발의안, 헌법 국민 발의안이 빠졌어요. 제가 이걸 듣고 놀래가지고 그 누구죠? 함성신문이 쫓아가가지고 대통령 전화 좀 걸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대통령 전화를 뭐 온 일을 다 했는데 빠졌죠. 왜 빠졌는가 추적을 해봤더니 마지막 결정할 때 대통령이 있었대요. 그 자리에 저거를 뺐다고 결정을 했고, 빼는 이유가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 저기 뭐야 그, 그 저 태극기 부대 있죠. 태극기 부대 워낙 많아서 저 사람들이 그런 이상한 법률을 헌법안을 발의하면 안 되니까 빼자. 그래서 뺐다는 거예요. 근데 구석이 무서 장못 닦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헌법 국민 발의안은 이승만이 아까 사서의 개헌안 있죠. 그거 할 때 쪽팔리니까 슬그머니 집어넣었어, 거기다가 하나를. 그래서 그거를 박정희가 군사적 뜻을 일으키고 육십 년 헌법도 존속했다가 그 함세, 함석헌 선생이 백만이 서명운동을 해요. 헌법 개정. 이렇게 놀래가 육십 년 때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무려 십팔 년 이십팔 일 동안 우리 헌법에 있었던 조항이에요. 그걸 팔십 년대 복원했으면 깨끗하게 끝나는 건데 그걸 복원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대통령에 빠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강력하게 집어넣기를 요구하고 그것도 아주 명시해서 국회의원 선거권자 백분의 일 이상이 발의할 수 있다. 그렇게 발의한 거는 국회에 올라가가지고 지금 헌법 개정안이 올라가면 국회의원 삼분의 이가 찬성해 이거 국민들 붙이거든요. 그러면 국민이 발의한 헌법 발의안을 삼분의 일 통과하는 건 쉽지 않죠. 그렇게 하지 말고 과반수로 하자는 게 저희의 의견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투표하시면 돼요. 네, 법률에 대한 국민투표권, 이거는 대통령이 아주 자랑했어요. 우리 헌법 최초로 대통령 이번 개헌안에다가 국민 그 법률 발의권을 넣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넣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국민의 법률을 발의할 수 있다. 단 발의 요건과 절차 등 구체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고 되어 있어요. 지금 법률 발의권은 누가 잡고 있습니까? 한국에서는. 국회의원이 그게 자기 밥줄인 거잖아요. 그런데 법률 정한다고 지금 누가 정해요? 국회에 정하는 거죠. 자기 권력을 내려놓게 정하겠어요? 지금은 절대로 안 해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치면 이렇게 할 거야. 국민의 법률 발의안을 준다. 단 국회에서 정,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서 상임위를 통과하고 쭉 올라가 총회에서 과반수를 얻어야 된다. 이렇게 해놓는다고 치면 현행 청원법과 다를 바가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일 년 천 건의 청원이 올라가는 거기 열 건도 통과 안 돼요. 그럼 이 법률 발의안을 만들어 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저희 안은 아주 명확해가지고 여기다가 국회 선거권자 백분의 일 이상이 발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발의한 안은 일 년 이내에 의결을 해야 된다. 의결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국민투표에 붙인다. 이렇게 강제 조항을 집어넣어서 국회의원 장난치지 못하도록 그렇게 확정한다는 거예요. 이러면 전교조 합법화 금방 할 수 있어요. 전교조 합법화한다 라고 법률 발의안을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 년 내에 끝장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싸울 필요가 없죠. 이게 통과되면은 그 광화문 가서 맨날 그 찬바람 맞으면서 시위할 필요가 줄는 거죠. 온라인상으로 발의하고 투표하고 그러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시민도 활성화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필요해요. 예? 아, 그 다음에 대통령에 대한 국민투표 부의요구권. 현행헌법은 대통령만 국가 안위에 관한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어요. 저희가 세월호 터졌을 때 세월호 해법으로 계속 그걸 주장했어요. 국민투표에 붙여라. 근데 안 붙였습니다. 근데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아예 국민투표에 붙였으면은 그, 그 한 일 년 걸렸는데 한 삼 개월 걸리고 비용도 한 반 정도 이하로 내려가서 금방 정리가 될 수 있고, 그 전교조 건 있죠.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요? 국민투표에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대통령밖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한테 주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이게 주, 이걸 주기 싫다 그러면 국민들한테 국민공론 조사 요구권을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국민의 백분의 일이 요구하면 백분의 일이 전교조에 대해서 국민 공론조사를 하자라고 제안을 하고 그거를 그 제안 받아서 통과가 되면은 대통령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강제적으로 국민조사 조사를 설치하고 그 조사에 의해서 결론을 내고 그 결론을 따라라 이렇게 얘기하는 국민투표, 아, 국민 공론조사 부여권을 달라는 거죠. 국민 공론조사는 지금 많이 해봐서 실효성이 지금 입증되고 있잖아요. 아예 헌법에다 집어넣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국민소환제, 국민소환 다 아시죠? 다행히 대통령 발의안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똑같아요. 이거 뭐라고 되냐면 국민은 국회를 소환할 수 있다. 소환의 요건과 절차 등 구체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또 누가 한다는 게. 국민소환제는 누구 목에 방을, 방을 다는 거죠?
국회의원.
예, 국회의원 목에 방을 다는 건데 그 방을 다는 법률을 누구 보고 정하라는 거예요.
국회의원.
국회의원 보고 정하라고 치면 그건 하지 말라는 얘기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저 주민소환제 하고 있어요. 근데 주민소환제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투표를 해야지 개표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낸 안은 뭐냐면 백분의 삼이 소환 발의할 수 있고 사분의 일 이상이 투표를 하면 과반수 찬성으로 소환을 결정할 수 있어, 있도록 바꾸자는 거예요. 이걸 못 바꾸자는 거고, 국민소환제가 우리 헌법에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국민소환제가 잘 모르면 무조건 있었다요. 음. 사일구 헌법에 그 부정한 공무원의 파면 청구권이 있었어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사일구 헌법에 보면은 공무원 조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공무원은 주권자인 국민의 수임자이며, 수임자이며 그 부정을 저지른 공무원을 파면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박정희가 공무원은 봉사자로 바꾼 거예요. 아니 월급 다 주는데 무슨 봉사를 해요? 봉사는 자발적으로 하는 거죠. 국, 국, 주권의 수임자가 맞는 거죠. 그리고 수임을 잘 못할 때 수임한테 부정한 짓 저지르면 파면 청구권이 있는 거고, 그 파면 청구권을 좀 더 발전시킨 게 국민 소환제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항권과 직접민주 원칙 명시. 현행헌법에 저항권이 빠져 있습니다. 저항권이 어디에만 돼 있죠? 사일구 민주이념만 돼 있어요. 그걸 이번에 저항권에 가름해가지고 그 오일팔 민주화운동, 부마항쟁, 사일구 혁명, 촛불혁명을 집어넣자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권 따로 명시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팔십칠 년 헌법 만들 때 저항권이 있었습니다. 저항권하고 그 오일팔 민주화운동 집어넣는 거하고 그 다음에 군 중립조항 집어넣는 거 세 가지가 그 야당 아니었어요. 근데 그 여당과 그 야합 과정에서 다 빠지고 군 중립조항 있죠? 그것만 살아남은 거예요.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집어넣냐? 모든 국민은 국민의 주권을 부인하는 권력 행사에 대해 저항할 권리를 가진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저항권의 핵심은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요. 저항권의 핵심은. 다른 나라 헌법에 보면은 국가가 헌정을 파기할 경우에 국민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저항할, 저항할 의무와 권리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의무와 권리. 그러니까 그래서 보시면 오일팔 때 총을 들죠. 그거는 저항권에 의하면 정당한 권리 행사고, 사일구 혁명 때도 사실은 학생들이 총을 들었어요. 저기 을지로통 있죠. 거기서 의정부 가가지고 그 저 예비군 창고에서 총을 가지고 나와서 안암동 고대 뒷산 있잖아요. 거기서 야밤중에 총격전을 아주 저 격렬하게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국가가 헌법을 파기할 땐 반드시 무력으로 하기 때문에 무력까지 사용해서 헌정질서를 회복해야 된다는 게 저항권의 핵심이에요. 그렇게까지 못 집어넣더라도 모든 국민은 국민의 주권을 부여하는 권력 행사에 대해서 저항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집어넣고, 또 하나는 여기다가 모든 국민은 국민 발언, 국민투표, 국민소환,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국가 권력을 직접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을 아예 못 박는 거고, 또 한 가지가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돼 있는데 도대체 그놈의 권력이 어디로 갑니까? 나와가지고 그게 국회의원, 행정부 손 손아귀로 가는 거죠. 그걸 막기 위해서 뭐라고 쓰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국민을 위해 행사돼야 되고, 그걸 행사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민발언, 국민투표, 국민소환을 통해서 권력을 직접 행사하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저항권을 직접 행사한다. 이렇게 헌법 제일 조를 바꾸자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의제 선거제도 개혁. 음.
직선제는 다 보시죠. 이번에 결선 투표제가 대통령 안에 들어갔습니다. 저희랑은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직선제를 아까 주장했던 얘기는 그 사일구 혁명 경험에서 한번 얘기했죠. 이, 이 윤보도 대통령하고 장면 총리하고 국군 통수권을 대통령이 갖고 있는데 그 뭐 이렇게 계엄 선포권, 그다음에 전쟁 선포권 이런 거, 그다음에 그 군 장성 임명권은 총리가 갖고 있어서 분권돼 있으니까 서로 쌈박질하다가 오일육 쿠데타 났을 때 그걸 대처를 못했다. 그런 거 봤을 때 아직은 대통령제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국회의원 선거성, 선거권 대표성, 이거는 민심 그대로 선거, 민심 그대로 그 국회의원 선거 제도를 바꾸자. 이건 지금 많이 얘기하고 있고 국회에서 논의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 아마 국회에서 그 연동형 비례대표 통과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지금 선거법으로 하면
잠깐만 진행 <laughs> 말을 오늘 원래 다섯 시에 마치기로 했는데요.
예.
다섯 시 반에는 이제 다른 분들이 공간을 쓰러 오신대요.
아, 그래.
그래서 다섯 시 반까지
재미난데.
예.
시간을 좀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빨리 할게. 그러면 넘어갈까요?
아니, 제일 중요한 게 저건 것 같아.
맞아요. 예, 이거는 현, 그 지금, 음, 더민주 전략은 뭐냐면 다음 총선 때 과반수를 차지해서 그 다음에 안정